여기가 만 원일 거야.
지금 들어가, 지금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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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그래.
그래.
지금 중요한 건 우리가 이걸 하면 안 되고 지금 빈자리를 우리가 봐줘야 돼.
대충 박으면 될 듯?
대충 봐. 아니야, 진짜 아예 없어. 아니.
귀신같이 알아보네. 아버님 그쪽은 봐도 왜 그쪽으로 보고 있는 거야?
잠깐만, 오른쪽에 숙소가 있다.
좌측, 좌측.
이미 좆됐어, 저를 못 가, 이제.
야, 그냥 내려가지고 전화해야 돼. 사전 배치도 할까?
만차가 많네. 야, 택시 멈추겠지. 야, 여기서 사고 나면 그것도 재밌겠다.
물어봐, 자리 있냐고. 내려봐.
아니, 들어오라고 아까 한 것 같은데?
됐다.
내려, 물 내려. 창문 열어.
내가 오른쪽 보고 있거든. 왼쪽만 좀 봐. 어, 어, 있다. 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어디, 어디, 어디.
테슬라, 빨리 가, 빨리 가.
내 자리 맞다고, 내가 내 말이 맞잖아, 그니까.
빨리 가. 직진해, 직진해.
아이고, 고생이 많으십니다. 망할 카메라맨.
그거 너가 들어.
아니, 캐리어 내려줘. 나 지금 필요 없을 것 같았어. 가자.
지금 어디 가시나요?
제주도 가요.
혼자 가. 날씨가 이렇다.
어?
혼자 가. 그것도 보관하기가 힘들어?
아니, 나 빠져, 잘. 잘 빠진다고.
아주 그냥 어? 다 맡기지? 어?
아, 뭐 사시다.
오.
어, 이거 보이는구나.
어, 뭐야.
바로 숙소로 가. 그럼 사십 분이니까 한 오십 분 걸리겠다.
돌아가는 꼴이 아주 엉망진창이군. 엉망진창이야.
다섯 시 사십 분. 다섯 시 사십 분. 한 시간. 와, 숙소 가면 일곱 시 넘겠는데.
가지 말까? 그냥 바로 체크인하고.
첫날이니까 근데 우리가 아니면 이렇게 가서 아니, 만지지 말아줬으면 좋겠어.
내일은 이렇게 하고. 안 만졌어. 내일 이렇게 하고
어.
일요일.
다음 숙소 간, 간 날.
어.
아, 존나 예민하네.
아, 지문이 엘피바 같은 데가 있대.
이렇게 해서 숙소가 여기
어딘지 알아.
여기 엄청 유명하던데. 통카페로 돼 있어가지고 또 음악 하는.
개 비싸.
오늘이 가졌으니까 어디가 되겠지.
그러겠지.
아니.
잘 가.
네, 여행차 찍어줄게요.
필요 없어.
빨리 가, 빨리.
아, 좀 빨리 가라고.
빨리 가, 빨리 가. 형 여기 봐봐.
아, 병현이가 뒤에 있어서 조졌어. 아. 병현아, 너 찍어줄게. 너 여행이잖아. 어, 불렀어 느낌으로 뒤 쳐다봐봐. 병현아, 이거 봐봐.
뒤에 봐봐, 뒤에 봐봐. 뒤를 보라고 본인 사진 찍어주고 있어.
Monday morning blues, I open my eyes and I'm greeted by a cute little smile. The world is new with you by my side. Everything is beautiful. Tuesday afternoon, I'm calling you home. Just to hear your voice on the phone, I think of you and I'm not alone. You are everything under the sky so blue. I found my piece of heaven. Spending my days with you. You are my piece of heaven.
어, 이거 그때 또 악몽이 생각났는데 우리끼리만 사진 찍어가지고 병현이 화나가지고 알지?
아, 쟤 또 삐져서 가잖아.
이 형 아무것도 안 하네.
<laughs> 버려한다고. <laughs> 장가줘. 네. <laughs> 짬 뭐 하고 있냐, 근데 너는? 뭐 하고 있냐, 근데 너는?
바람이 많이 부네.
만 육천 원? 개수가.
형 몇 개 살 건데?
삼만 이천 원?
아, 기억이 안 나.
신난 어린이들. 신났구만. 어디 갔어? 안 들어가는데? 안 다칠 것 같아서요.
아, 예, 자,
어, 나 두 개밖에 안 샀어.
나도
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냉정해.
많이 사는 사람 거 해.
그래, 네 개 산 사람들이.
내가 먹을 때 끝. 이타다키마스.
음, 개 맛있지. 이런 맛. 이게 그냥 샌드가 아니에요, 형. 이 둘 중에 하나 있어.
응? 뭐라고?
이 둘 중에 하나 있어.
와! 우리 뭐 그거야, 런닝맨?
가죽을 뜯어버리기 전에.
아, 이거 이것 좀 있는 사람. 되도록 신용 충전 카플레이 지원 카플레이 연결하시겠습니까?
어?
사용.
시.
어?
시 라이트닝.
그거, 어, 어, 있어.
스트 라이트닝.
아, 근데 수학, 저 이거 이렇게.
아, 꺼져 꺼져 꺼져. 노래 틀 사람 틀어.
아, 내 걸로 하면 되잖아.
진작에
아니,
여기냐?
카플레이를 했으면 될 거를 왜 이러는 거야.
카플레이 했어.
아, 출발하라고!
맛있어. 켄싱턴 리조트 제주 중문점.
출발!
아, 형 이거 하지마. 그냥 내가 이거 할게. 형 충전만 해 그냥.
내가 하면 되지.
나 연결했어 이미.
아, 앞에, 앞에 사공이 너무 많아.
이미 나 연결했단 게.
똑같는데?
이미 나 연결했는데. 아, 그래?
출발!
야, 응.
당장 출발!
노래 노래는 뭐야 이거?
그러니까 내 거 연결한다니까 니가 하지 말라며.
이 미친 노래무새야, 출발하고 해!
뭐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이렇게 하는 거야?
두 손으로 운전하라고. 잠깐만, 벨트 안 맸어.
있었는데.
벨트 누가 안 맸어?
너
가운데.
가운데 사람이 언제야?
뭔 소리야 이건 또?
문 안 닫으셨나 보다.
전조등이 꺼져 있대.
오토로 돌려야지.
오토. 현이 매봐.
맸다고.
병인이 매봐.
다, 매, 다.
체험으로 그냥.
아, 얘, 얘로 채워라. 와, 대박.
미친놈이네.
출발.
예!
너 운전하라고!
형 이거 좀 올, 형 이거 좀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? 내 얼굴이 안 보이잖아.
나.
이 마이크 때문에 안 올라가.
네, 천천히 갈게요. 형 미안한데 나 핸들 열선 좀 찾아주면 안 돼?
똑같이 하는구만.
형 이거 핸들 열선이 아닌 것 같은데?
내가 찾을게. 일단 너 운전해. 내가 찾을게.
핸들 열선이 핸들 쪽.
병인이 또 의도치 않게 병인이가 안 나온다. <laughs>
아, 난타파에 무슨
부드러워 차가.
산타파래, 산타파.
에어소스야. 선루프 좀 열어달라고, 이 놈아.
없나봐. 이건가? 이거, 이거지 형.
진짜. 뒤에 거 안 열려. 뒤에 것도 열어줘. 오케이. 예, 예.
내가 돈 냈잖아.
안 돼.
혼자!
진짜 존나 못해.
다 했는데? 이거 완벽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거.
아, 같이 하네, 씨.
완벽했다. 자.
아니면 위에다가 가죽 자켓 하나 더 입을래?
아, 일단 일단 들어가자.
아, 추워.
가자. 아, 추워.
형, 우리 몰래 신라호텔로 들어가는 건 어때?
안 돼.
아.
그럼 걸어가자고?
아, 근데 걷기는 그냥 차 타, 택시 타고 가자.
너무 추울 것 같아. 타, 타고 구르자.
잊지 말고 체크인 하시라고요.
냄새나는 고기 또는 생선 조리는 힘드십니다. 뒤쪽으로 가셔서 조금만 들어가시면 됩니다.
따라라라따. 나와.
호텔 안 돼.
어머나. 아예 택시가 근처에 없나 보네. 아예 주요 택시가 아예 없어.
일단 움직입시다.
내 물어볼게. 기다려봐.
눈 와. 어, 찍혀.
와우.
와, 이게 평화로운 위치 선정이었다.
안녕하세요.
칠돈가 맞죠, 우리 동네.
칠돈가가 최고야?
기사님 여기 흑돼지 맛집, 아, 다 마찬가지라고요.
최고야. 아, 다 마찬가지. <laughs>
<laughs> 말하고 있는데 다 마찬가지.
아, 뭐 다 비슷해.
거기에서 좀 이따 택시 잘 잡힐까요?
근데 왜 칠동가로 가?
몰라. 칠동가봐 안전, 안전하단께?
아까 근데 혼디가든 좋아 보이던데.
그럼 가, 글로.
어, 혼디가든으로 가주세요.
가. 완전히
분위기 약간 씨유처럼 빨간불이더라고.
빨간불이더라고?
고기 새끼.
응. 고기 색깔.
<laughs> 난 고기 새끼라는 줄 알았.
아, 바로 앞이네 여기도.
칠 번가?
어?
어디가?
여기 저기 칠동가도 그러고 아까 혼디도 여기 오는 길이었잖아.
칠동가? 혼디는 아 비슷해요.
그러니까 바로 앞인 것 같더라고. 여기 스타벅스도 있네요. 내일 나가는 길에 여기서 해가지고 낮에 아니 아침에 테이크 나 아니 삼십 분간 운전해서 내가 운전해야 될 것 같은데.
우리 낮에 스타벅스 가잖아. 정신 차려. 메가커피 가. 돈 아껴. 아 싫어. 아니 메가커피가 양도 더 많은데 왜 그러냐고.
그게 그럼 그게 평소에 운전을 하고 댕겼어야지.
여기 아 죄송합니다.
그니까 왜 생색을 걔는 계속 내는 거야?
그래, 현이는 맨날 했고.
뭘 하는데 현이는?
너는 장롱면허라니까 이제.
장동면허.
장롱면허.
양.
넌 운전을 하면 안 돼. 너는 양심상. 넌 반납해야 돼.
나? 왜 이번에 재갱신 했는데?
제정신 했다고?
응, 재갱신.
어, 못생겼어.
아 여기였어?
응.
죄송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 기사님.
어, 안... <laughs> 태우고 가볼까봐.
했잖아.
<laughs> 빨리 열어줬다 태우고 갈까봐.
출발하실 뻔했잖아.
그렇지? 여기 놨지?
문제가 너무 거시기 한데. 아 이러다가.
아 나와봐! 나오라고! <laughs> 나오라고 이 씨발 새끼들아!
She's the type who will get what she wants, doesn't hide. Always out in the sun.